안녕하십니까, 박종철 원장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는 쓰리디 디지털 양악 수술을 할 때 웨이퍼만을 사용하는 것보다 웨이퍼와 환자 맞춤형 금속판을 같이 사용하는 것이 더 계획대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다는 분석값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웨이퍼를 이용했을 때보다 웨이퍼와 환자 맞춤형 금속판을 같이 사용했을 때 좀 더 정확하였습니다. 웨이퍼는 치아 교합 유지 장치이므로 상악 치아 위치 관계를 정확하게 재현할 수는 있습니다. 치아 레벨에서 웨이퍼에 오차가 생긴다면 당연히 뼈 레벨에서도 오차가 더 클 수밖에 없겠죠. 치아 레벨 브라켓의 미세한 오차가 보시는 것처럼 뼈 레벨에서는 중복돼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웨이퍼는 재료 방식에 따라서도 오차가 생길 수가 있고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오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쓰리디 양악은 씨티, 캐드, 캠, guiding의 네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설명드렸고, 캠은 제작 방식에 따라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는 경우, 그리고 씨엔씨 머신을 이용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씨엔씨 머신을 이용해 밀링으로 제작하는 방식과 쓰리디 프린팅 방식을 이용한 차이를 비교해 봤는데요. 이 경우 대략 한 영 점 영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가 생겼습니다. 평균 오차는 밀링 방식은 영 점 일일사 밀리미터였고요. 쓰리디 프린팅 방식은 영 점 영육일 밀리미터의 오차가 있었습니다. 임상적으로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오차는 큰 오차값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. 그런데 여기에 튀는 수치가 있습니다. 빨간 화살표를 보시면 치아 레벨에서만 평균 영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오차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즉 웨이퍼를 장착하는 것만으로도 영 점 이 밀리미터의 오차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정확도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이하의 레벨에서의 정확도를 말씀드렸는데, 그런 관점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의 오차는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. 어, 이 재료에 따른 오차를 분석하기 위해서 먼저 공차를 설정을 했습니다. 공차가 마이너스 영 점 일, 영 점 이삼육 밀리미터의 오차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오차가 없는 거라고 그냥 가정하고 저희가 분석을 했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은 평균 구십 점 팔오칠이 나오죠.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구십 점 팔오칠의 범위 내에서는 영 점 이삼육 밀리미터 이하의 오차가 있었다는 것입니다. 반대로 십 퍼센트의 범위에서는 영 점 이삼육 밀리미터 이상의 오차가 있었다는 것인 거죠. 따라서 특정 부분은 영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오차가 제일 정밀한 재료에서도 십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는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치아에서의 오차가 뼈의 영역에서는 오차율이 더 증폭돼서 나타날 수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치아 레벨에서의 영 점 이 밀리미터의 오차가 골격 레벨에서는 더 큰 범위 영 점 오, 영 점 팔, 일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까지도 생길 수가 있는 거겠죠. 웨이퍼는 치아 기반의 장치입니다. 상하악 치아의 관계를 재현하면 윗턱과 아래턱의 위치 관계도 재현할 수 있다는 전제로 전통적으로 사용하고 있지만, 치아 레벨에서 오차, 이러한 오차가 생긴다면 골 레벨에서는 오차가 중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반면에 환자 맞춤형 금속판은 골격 기반 장치입니다. 따라서 저는 치아 레벨의 오차가 골격 레벨에서 증폭되는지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해 줄 수 있는 환자 맞춤형 금속판을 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Wafer만으로도 충분히 임상적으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겠지만 뼈를 절단하기 전에 스물네 개의 구멍을 먼저 뚫어보고 뼈를 이동한 다음 환자 맞춤형 금속판을 미리 드릴링한 홀에 추가적인 드릴링 없이 위치시킬 수 있다면 수술이 상당히 계획대로 되었다고 수술장에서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